자, 오늘은 24년 8월 9일 장마가 끝나고 이제 막 버섯이 다 올라올 쯤 됐습니다. 자, 여기에 그 진시황이 찾던 영지버섯이 있습니다. 자, 이 영지버섯이 이쁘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여기 또 있네. 와, 여기 영지가 지금 군락을 이루고 있습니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기도 있고요. 여기도 있고. 여기 뒤에도 숨어 있습니다. 뒤에도. 자, 뒤에도. 자, 이렇게 무더기로 올라오고 있는데 아직 작습니다. 자, 며칠 후에 얼만큼 컸는지 이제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아주 이쁘죠? 이게 영지버섯입니다. 자, 여기도 있고, 네, 여기도 이렇게 예쁘게 있습니다. 무럭무럭 잘 자라서 나중에 얼만큼 컸는지 꼭 보여주세요. 영지가 여기 또 있네요. 이렇게 지금도 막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여기도, 여기 있습니다. 여기 있고, 예쁘죠? 여기 있고, 이렇게 계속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자, 여기 또 있습니다. 자, 좀 크네요. 이게 많이 컸네요. 영지는 되게 8월 중순에 이렇게 비가 오고 난 후에 죽은 참나무 그루터기에서 주로 자라는데, 자, 이곳은 아직 덜 자랐기 때문에 버섯의 가해가 이렇게 흰색, 노란색을 띠고 있습니다. 이렇게 다 자라면 노란색이 없어지고 이렇게 나중에 빨간 아름다운 색으로 남습니다. 제가 또 며칠 후에 역시 다시 와보겠습니다. 네, 오늘 24년 8월 9일 첫 버섯 산행을 마치고 다음에 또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